동구전자 디엠 이백, 저희들이 무상임대 서비스하는 제품입니다. 디엠 이백 알에프 머신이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무상으로 임대를 해드리고요. 커피만 저희들 거를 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스카, 골드로스트, 프라임. 로스팅 되어 있는 거는 세 가지 종류고요. 오스카는 구만 원, 가운데 있는 골드로스트는 십만 팔천 원, 우측에 붉은색 프라임은 칠만 팔천 원입니다. 맛있는 커피를 바로 내려서 드실 수 있습니다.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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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가 어, 되어 있으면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아메리카노, 연한 아메리카노 또는 에스프레소를 눌러서 어, 주시면 바로 커피를, 맛있는 커피를 드릴 수, 드실 수 있고요. 한 사십 초 정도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온수도 나오고요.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컵이 클 경우에 위로 올리면 되고 적은 컵일 경우에는 낮춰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왼쪽은 슬러지통이고요. 오른쪽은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원두 품질을 보증하는 알에프 시스템이고요. 대용량 원두통입니다. 오백 그램 가능하고요. 물통이 연결되어 있고요. 직수 연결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편안하게 커피를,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